파마하면 잘 안 나오죠. 너무 좀 부스스해진다든지 상하기도 하고 아예 안 나오거나.
네. 네.
어우, 많이 상했네. 이게 파마 때문에 상한 거예요.
아니요, 원래 머릿결이 좀 안 좋아요.
파마를 안 했는데도 왜 이렇게 상했을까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여기 너무 가라앉고 뜨고 이 역삼각형이, 남자 머리는 직사각형이 돼.
네. 아, 네.
여기가 근데 너무 앉으면 안 이쁘니까 뿌리부터 자연스럽게 볼륨을 넣어서 최대한 손질 안 하고 가르마 탈 거죠.
네네. 네네.
M자 좀 심하니까 이것 때문에 가르마 타려고 하는 거예요.
네.
튕겨주는 음. 아, 마구 헝클어도, 그러니까 바람이 불고 망가져도 상관이 없는 거지.
네.
막 해도 잘 잡혀있으면 이렇게 톡톡톡 넘겨주면 머리 돌아오는 거죠.
아, 어,
옆두상도 없네, 그죠?
네.
많이 없어가지고 다운펌 잘 못하면은 얼굴 더 길어 보이고 커 보였겠는데.
네. 맞아요. 네, 딱 붙어요.
음. 컷한 지 얼마 됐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거의.
좀 많이 길게 잘랐네.
네네.
무겁고 덥수룩함은 많았죠.
네네.
답답하긴 답답했어.
네.
그러면 전역한 지 얼마 된 거야?
좀 됐어요. 작년 유월에 전역해서.
왜 이제 왔어?
아, 근데 머리를 좀 기르는 시간이,
기를 모아서 이제 좀 뭐 하겠다 싶어서 좀 이제 파마를 해야겠다 싶어서 나한테 온 거네.
네, 딱 맞죠. 네네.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요.
기를 모았구나. 컬을 넣고 눈썹 어느 정도 갔으면 좋겠어.
네.
지금 아니다, 기상 다 살려야겠다.
아,
길이가 딱 아슬아슬해. 그리고 컬은 S컬 정도는 넣을게요, 일단.
네. 네네네. 근데 머리 같은 거는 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되게 안 좋다 말을 많이 들어서.
어, 트리트먼트 해주면 좋긴 한데 해도 그러니까 머리는 이제 할 때 최대한 안 상하게, 그게 베스트고.
어, 네.
그러니까 근데 시술을 안 했다며 지금 그냥 계속 기르기만 했다며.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모발 자체가 그런 편인데 오늘 이제 파마를 하게 되면은 겉으로는 되게 좋아 보일 거예요.
어, 네. 어, 네.
왜냐면 녹잖아, 약으로 인해서. 그래서 좀 맨질맨질하게 되고 제가 최대한 머리 안 상하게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아,
시간이 지나면서 근데 화학적 시술 약이 닿고 했으니까 좀 더 이렇게 거, 건조해지는 게 빨라질 수 있어요.
네네. 네. 어, 아, 네.
그걸 좀 더디게 방지하기 위해서는 트리트먼트를 좀 데일리로 해주면 좋고.
네.
근데 개인적으로 남자는 머리 상해도 된다고 봐.
아, 아, 그래요?
매달 자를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목표치 길이가 된 후로는 커트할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맞죠.
굳이 뭐 여자도 아니고 나처럼 이렇게 장발할 거 아니면.
아,
근데 그럼에도 좀 더 좋아 보이고 싶다 하면 트리트먼트를 좀 매일 해주면 좋고.
네. 어, 네.
어차피 잘라낼 거면 그냥 <laughs> 구독자가 너무 빨리 느는 거예요.
어,
한 달에 삼백 명을 찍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나는 어이구 되겠다, 본업보다 유튜브가 더 잘 되는 거 아니야?
어, 네.
하고 열심히 했지.
네.
장비까지 투자하고.
네.
오백 명부터 안 <laughs> 삼백 명까지는 금방 늘었는데 오백 명부터 천 명이 진짜 힘들더라고.
아, 어, 네.
그래가지고 길이는 킵을 했고 앞머리는 하나도 안 건드렸어.
아, 네. 네.
근데 여기 부분이 앞머리 대비 너무 길어가지고 연결시킬 수 있게 살짝 걷어주고 위에 층위에 무게감을 조금, 아까 역삼각형이었잖아요.
아, 네. 네.
여기 뚱뚱하던 거를 지금 여기로 올렸어.
네. 네.
무게를. 보이죠?
아, 네.
손으로 느껴질 거예요.
아, 네네.
가벼워졌죠? 이렇게 해야지 손질하기 편해.
아,
그래서 오늘 약을 일단은 한 요 정도 반 정도만 먼저 발라가지고 약을 먼저 먹였다가 나머지 부분도 약을 먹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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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괜찮아요.
마실 거 좀 준비해 줄까요? 이 컬이 그대로가 좋으면은 안 말리거나 찬바람 말리면 되고, 이거 이제 뜨거운 바람을 말릴수록 자연스럽게 굵어지면서 펴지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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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단계별로 다 보여줄 건데 볼륨이 빵빵해졌죠.
네. 네.
뒤통수를 먼저 말리는데 막 털어주고 뒤통수 얼추 마르면은 고개를 그냥 숙여.
네.
그리고 내려 꽂듯이 뒤에서 앞으로 방향을.
네.
남자들이 이렇게 많이 말리는데 그러면 안 이뻐요.
아,
이렇게 비벼주는데 바람 들어가는 곳에 손가락을 비벼주면서 모아줘.
네.
왼쪽 오른쪽. 근데 일단 앞머리를 먼저. 앞머리는 굵을수록 이쁘니까 먼저 말려주고, 앞머리 말린 다음에 거울 보고 윗머리는 취향껏 뿌리만 딱 말린 다음에 앞머리 다 마르면 뒤쪽으로, 앞 다 말리고 뒤쪽으로 한번 넘겨주고 다시 앞으로 털었다가 여기 가르마 부분 해주면 자연스럽게 풀어지죠.
네네. 네. 아, 어, 네.
위를 내가 취향껏, 나는 이게 좋다 하면 이대로 그냥 나가면 되는 거야.
네. 아,
근데 이제 다 말린 것도 한번 보여줄 거고, 그날 그날 내가 봐서 여기 이쁠지 여기 이쁠지 한번 보는 거야.
네.
그리고 내려본 다음에 하고 싶은 쪽으로 눈썹 시작점 포인트에 이마 좀 가리는 게 좋죠.
아, 네. 네. 네네네.
그러면 저 끝부분을 이렇게 내밀어준 상태로 여 부분에 열을 살짝 이렇게 어, 넣고 식혀줘.
아, 네. 네.
그러면은 이게 계속 고정이 되는 거예요.
아,
이대로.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빼줘야 돼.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더 포인트 잡고 싶으면 손가락을 넣고 돌려주면 더 딱 느낌이 나고, 일단은 다 말리고 숱 좀 치고, 끝부분이 아까 그런 거칠고 바삭한 느낌이 없어요.
네. 아, 드라이 하는 것처럼, 네. 아,
지금 내가 말했죠.
마, 맞아요.
약으로 녹으면서 보, 보이기는 더 좋아 보인다.
네.
근데 좋아진 건 아니야. 상하면서 좋아지는 느낌. 겉을 녹여서 모아주고 넘겨주고 다시 앞으로 털어주고 여기 위만 튕겨주는, 여기까지 올리는 게, 이렇게 하면 다 풀어지면 좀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갈 수 있는 거고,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
아, 아, 네.
조금 더 이제 자라면 길이가 적당하게 딱 될 거고,
아, 아, 이것도 짧은 건가요, 길이가?
어, 뭐 취향인데 편하려면은 지금 길이 유지하는 게 딱 맞고, 여기서 이제 좀 더 굵고 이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좀 더 해도 되고, 뭐 정해진 건 없고.
네. 네. 아, 네. 아, 네네. 근데 혹시 커트 치시는 것도 디자인 봐주시고 하세요? 자기가 어떻게 잘라야 할지 모르겠다고.
아, 그래서 커트할 때도 상담하죠. 그래서 뭐가 더 잘 어울릴지, 그리고 어떤 스타일 하고 싶을지에 따라 뭐 플랜이라든지 지금 머리 상태에 맞춰서.
아, 그래요? 아, 네네. 아, 친구 한 명이 머리 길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아예 몰라도 된다고 봐.
네.
나는 이제 내가 알아야지.
네.
잘리는 사람은 알 필요가 없는 거지. 못하는 미용사가 많으니까 일반인들이 공부를 하는 거죠. 근데 그걸 본인이 공부를 하고 가도 미용사가 할 줄 모르면 끝인데.
아, 그쵸.
내가 한번 공부해서 가도 미용사 그걸 이해 못하고 지 마음대로 잘라보면 끝이야. 그래서 그냥 본인은 어떤 스타일을 하고 싶은지만 정해놓으면 내가 그걸 최대한 어울리게 해줘야 돼.
네. 아,
그리고 기를 때는 특히 장발을 좀 할 줄 아는 미용사들이 적어가지고 뭐, 뭐 평소에 뭐 왁스를 바른다든지 스타일링 이런 건 잘 안 하죠.
네. 그냥 고데기 가끔 할 때 있긴 네, 잘 안 해요.
예, 고데기는 이제 할 필요 없을 거고 왁스도 해요?
아, 아, 왁스 안 해요.
그러면 스프레이 이런 것도 아예 안 하고.
네네네.
고데기 때문에 끝이 조금 상했나? 그냥 헝클고
네.
딱 넘겨주면 머리 나올 거야.
아,
그래서 이제 취향껏 앞은 다 말릴 거고 위를 취향에 따라서 좀 더 젖어 있으면, 좀 덜 말리면 뿌리만 말린 상태로 나가면 조금 더 컬감을 있게 해줄 수 있는 거고, 다 말리는 게 좋을지 살짝 있는 느낌이 좋을지, 앞만 다 말리고 위에는 말리다가 내 취향껏 하면 뭐가 더 좋을지.
네네. 네. 아,
여기가 좀 약하긴 하네. 보니까 아빠 유전인가. <laughs> 자, 여기서 일직선으로 타면 되게 안 이뻐요. 그래서 여기를 내가 말하는데 나이키 굴리듯이 아, 요렇게 비스듬하게 기울인 나이키를 딱 굴려가지고 좀 타주면 위가 조금 풍성하게 <laughs> 보일 수 있게 힘을 가리면서 이런 느낌으로.
네. 아, 네. 아, 네. 네.
근데 여긴 너무 띄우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없는 부분을 채울 수 있게, 내가 아까 말했 역삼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
네. 아, 네.
지금 여기가 뜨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네네네.
드라이를 따로 하지 않아도 이런 느낌.
아,
만약에 좀 풀려가지고 늘어지면 그건 그것대로 좀 자연스럽게 이쁠 것 같고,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괜찮아요?
네. 아, 네, 마음 들어요.
그래서 머리 뭐 특별할 필요 없고 마구 헝클어도, 그러니까 바람이 불고 망가져도 상관이 없는 거지.
네.
막 해도 잘 잡혀있으면 이렇게 다 톡톡톡 넘겨주면 머리가 돌아오는 거지.
아, 어,
그래서 어렵진 않을 거예요.
네.
아, 어렵다 싶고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난다면 내 유튜브 들어서 아무나 이런 스타일 보고 자.
네.
그래서 여기 부분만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 할 필요 없이 완성이 된다.
네.
어, 그래도 M자 여기가 여기 확실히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잘 커버돼가지고
네. 아,
생애 첫 파마 성공했습니까?
네, 성공이요.
아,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완전 안 나온 머리인 거 본인도 알잖아요.
네.
근데 그냥 무슨 딱 남들 한 것보다 잘 나왔어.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